아주 먼 옛날 사람들은 바닷가나 강가에 모여 살았어요. 사람들은 물가에서 조개도 줍고 물고기도 잡았어요. 숲에 들어가 나무 열매도 따고 사냥도 했지요. 땅을 파고 기둥을 세워 풀을 덮은 집도 만들었어요. 사람들이 볼 수 없는 높은 곳에는 하늘나라가 있었어요. 그곳에도 많은 백성들이 평화롭게 살고 있었어요. 아름다운 하늘나라는 하느님이 다스렸는데 하느님의 이름은 환인이라고 했죠. 환인과 하늘나라 백성들은 땅 위의 사람들이 사는 모습을 늘 지켜보고 있었어요. 환인에게는 황웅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땅 위의 세계는 참으로 아름답구나. 내가 저기 가서 살 수 없을까? 환웅은 땅에 내려가 사람을 다스리며 살고 싶었어요. 너의 소원이 그렇게 간절하니 내가 모른 척 할 수 없겠구나. 마침내 환인은 황웅에게 천부인 세 개를 주고 땅에 내려가 살도록 허락해 주었어요. 환웅은 바람신, 비신, 구름신과 삼천 명의 무리를 거느리고 가장 아름다운 땅으로 내려왔어요. 사람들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들을 반갑게 맞이했죠. 환웅은 태백산 신단수 아래로 내려와 신실을 만들었어요. 그곳에서 옳고 그른 일을 가리고 농사짓기와 병 고치기를 가르치고 무려 삼백육십여 가지나 되는 일을 맡아서 하늘 사람들을 다스렸어요. 사람들은 땅을 일구어 씨를 뿌렸어요. 날이 가물면 구름신이 하늘에 구름을 모으고 비신이 비를 내렸죠. 곡식들은 무럭무럭 자라났어요. 사람들이 씨앗을 뿌려 놓은 땅에서 곡식이 나날이 탐스럽게 익어갔죠. 사람들이 더 많이 모여들어 농사를 지었어요. 마을은 점점 더 커지고 늘어났어요. 사람들이 많아지자 무리를 짓고 다투는 일도 많아졌어요. 어서 나가! 여기까지는 우리가 사는 땅이야. 아니야! 우리도 여기서 살고 있었어! 사람들은 살기 좋은 땅을 차지하려고 자주 싸웠어요. 그때마다 환웅은 싸움을 말리고 서로 돕도록 살도록 가르쳤어요. 어느 날 곰과 호랑이는 환웅을 찾아 말했어요. 환웅님, 우리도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너희들이 그렇게 사람이 되고 싶으냐? 여기 쑥 한 줌과 마늘 이십 개를 줄 테니 이것을 먹고 백 일 동안 햇빛을 보지 말아라. 그러면 너희가 원하는 대로 사람이 될 것이다. 곰과 호랑이는 쑥과 마늘을 가지고 어두운 동굴로 들어갔어요. <coughs> 아이고, 맵고 써서 못 참겠어. 호랑이는 어려움을 찾지 못하고 동굴 밖으로 뛰어나가고 말았어요. 하느님, 어떤 일이 있어도 견디겠어요. 꼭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곰은 스무 하루 만에 예쁜 여자가 되었어요.
사람이 된 웅녀는 아기를 갖고 싶었어요. 그렇지만 아무도 웅녀와 결혼하려 하지 않았어요. 웅녀는 날마다 신단수 앞에 나아가 아기를 갖게 해달라고 빌었어요. 환웅은 웅녀의 바람을 알고 몹시 딱하게 했죠. 그래서 잠시 사람이 되어 웅녀를 아내로 맞이했어요. 온 마을 사람들도 환웅과 웅녀의 혼인을 축복해 주었죠. 날이 지나고 달이 차 환웅과 웅녀 사이에 아기가 태어났어요. 자, 아버님께 인사를 드리자. 환웅은 아들을 기쁘게 맞았어요. 이 아이를 단군이라 부릅시다. 단군은 큰 사람이 될 것이오. 어느 날 소년 단군은 일터를 지나갔어요. 어른들이 큰 바위 하나를 들어올리지 못해 쩔쩔매고 있었죠. 단군은 얼른 튼튼한 나무 막대기를 넣어보세요. 쉽게 들 수 있어요. 하고 지렛대로 바위를 움직이게 했어요. 와, 이것 봐! 힘센 일꾼들이 소년 단군의 지혜에 깜짝 놀랐죠. 청년이 된 단군은 마을 사람들과 청- 사냥을 나갔어요. 갑자기 늑대가 사람들 사이로 뛰어들었죠. 늑대다! 청년들은 소리치며 달아났어요. 그러나 단군은 사나운 늑대를 맞아 용감하게 싸워 이겼어요. 마을 사람들은 이 말을 전해 듣고 단군을 높이 받들었어요. 하늘의 환웅과 땅의 웅녀 사이에서 태어난 단군은 어진 사람이 되었어요. 단군은 마을 사람들의 어려운 일에 앞장을 섰죠. 그리고 다투는 사람의 마음을 풀어주고 아픈 사람을 낫게 해주었어요. 단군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며 여러 마을을 다스리는 슬기로운 임금이 되었어요. 단군 왕검은 나라 이름을 조선이라고 하였죠. 단군 왕검과 사람들은 힘을 합쳐 마을 한가운데에 커다란 성을 쌓았어요. 오, 훌륭한 성이요. 성 둘레에는 왜적이 못 들어오도록 못을 넓고 깊게 파도록 하시오. 벽은 튼튼하게 쌓아 눈에도 비에도 상하지 않고 오랫동안 견디도록 하시오. 단군 왕검은 천오백 년 동안 조선을 평화롭고 살기 좋게 다스렸어요. 조선은 우리나라 최초의 나라가 되었어요.